뭐야, 제가 좀비를 만드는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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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폭탄계 됐다. 폭탄계. 권총 얻네. 드디어 총을 얻네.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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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니야 아니야. 와씨, 큰일 났다. 뭐야, 총알 무제한이네? 총알 무제한이네? 총알 무제한이면 이건 얘기가 다르지? 어! 총알이 무제한이라면? 좋습니다. 아, 다행이다. 총알이 무제한이어서 다행이었죠? 오케이. 아, 후레쉬를 비추면은 좀비가 되네.
If Leslie's down here, I doubt he'll last long. I've got to find him.
자, 이제 권총도 얻었겠다. 이제 총알 좀 주시죠? 총알 좀 주시지 말입니다. 어? 야씨, 내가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 총알을 안 준단 말인가? 이렇게 인정머리가 없단 말인가? 와, 진짜 씨, 너무하네. 너무하네. 어? 총알 한 발을 안 주노? 어? 잠깐, 일로 올라가는 건가? 자, 절로 올라가기 전에. 어? 일로 가는 건가? 어, 잠깐만. 아씨.
And about the others.
I told you before, completely expendable.
아, 올라가서 아이템 좀 얻고 가겠습니다.
They have no bearing on the mission. If they get in the Way. You know what to do.
어? 잠깐만, 이거 뭐냐? 어씨, 사람인 줄 알았어. 그렇지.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한 바퀴 쭉 돌리면 됩니다. 어? 뭐지? 이거 비밀번호를 보고 와야 되나 보네. 자, 여러분, 저건 비밀번호를 보고 와야지 열리는 것 같습니다. 아, 그냥 보면 내가 저렇게 돌려서 열 수도 있... 아, 8번, 20번, 9번, 8, 20, 8, 29, 8, 29, 8, 그 다음에 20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씨, 하나 넘어갔다. 아, 다시. 하, 다시. 아닌가? 20까지만 돌리는 건가? 20까지만? 20까지만 돌리는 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자. 아, 다행이다. 20까지만 돌리는 거네. 나 20칸 돌릴 뻔했습니다. 뭐야, 왜 편지 조각 벌써 9조각이지? 나 1, 2밖에 못 얻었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 3번 못 먹었어. 와, 설마 이거. 설마 이거. 와, 씨. 야, 설마 이거. 이건 아닐 거라 생각했는데. 어? 야, 이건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응? 이게 제일 미친 것 같은데? 어? 아, 이렇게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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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핫. 오케이.
그리고 요렇게. 아, 야, 아이따, 씨. 아이, 뭐 얼추 비슷하겠지 뭐 이게. 요렇게구만, 요렇게. 오케이. 야, 씨. 아, 3번을 왜 못 얻었지? 아, 아까 거기 포스님 어서오세요. 그 사다리 올라가는 데 있잖아. 개 막 자폭개 막 나왔던데. 거기네. 거기서 먹고 왔어야 되는데 거기서 그냥 넘어와 버렸네, 내가. 그러니까 아, 그래, 거기 사다리가 왜 있나 했어. 아, 씨. 아, 그래, 거기 사다리가 괜히 있는 게 아니지. 아, 씨. 아, 짜증나네. 왜 실망이야. 나도 거기 안 갔다 온 거 지금 짜증나잖아. 아이씨. 그러니까 거기까지 언제 가? 거기 지금 또 갈 수도 없을걸? 파타파타 악마님 어서오세요. 나중에 다시 챕터 선택해가지고 아마 할 수 있을 거야. 아마 챕터 선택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챕터 선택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챕터 선택해서 못 하잖아? 그러면 이 게임 개쓰레기 게임인 거야. 뭐지? 웬 기계 소리가 들리지?
Sebastian!
세바스티안.
Kidman!
조셉이네요.
Joseph, wait!
또 내가 저거 잘하거든요. 예, 제가 저거 잘합니다. 자, 분명히 퓨즈가 없을 거야, 몇 개가. 그렇지, 배전반 퓨즈. 분명히 몇 개가 없을 거야. 그렇죠? 분명히 없죠? 오케이. 자, 일단 자, 일단 하나하나씩 여는데 잠시만요. 이런데 또 있을 수도 있거든요. 뭐 여기 내려가는 데인가? 저기도 내려가는 길 있지 않았나? 굳이 내려가는 문을 두 개를 만들어둘 필요가 있나? 굳이 내려가는 데 두 개를 만들어둘 필요가 있나 싶지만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사실 지금 템이 뭐 딱히 뭐 이렇다 할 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문 열어준 거 알아요, 저도. 예, 걸로 가는 거 아는데 그냥 혹시나 하는 마음에 또 템이 있을까. 아까처럼 또 야, 씨. 야, 아주 강인한 여자야? 그냥 뛰어내려 버리네? 어? 사다리를 안 타고 그냥 뛰어내려 버리네, 이 여자. 어? 아이고. 아, 열쇠인 줄 알았는데 미안하다. 인형이 부서져 버렸습니다. 어? 개구멍의 탄생. 쫙. 야, 저 인형은 혹시 아이템이 들어있을 수도 있으니까 하는 거지. 실제에선 저렇게 안 하지. Checkpoint. 뭐야, 뭐. 좀비들이 있네, 좀비들. 잠깐만. 야, 씨, 깜짝이야. 아이. 얘는 템을 4개까지밖에 못 드나 보네. 뭐야, 여긴 왜 있을까?
뭐지? 이 개구멍에 뭔가 있나 봅니다. 뭐야? 왜 있는 거야 이거? 어? 야, 이거 왜 있는 거야? 아니, 쓰잘데기도 없는 게 있네. 오케이, 퓨즈 하나 먹었네요. 뭐야? 다시 돌아가면 되죠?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분명히 다시 좀비가 뭐 나타난다거나 뭐 그럴 거야. 딱히 그렇진 않네. 딱히 그렇진 않네요. 야야야 씨. 참. 아이, 어처구니가 없네 씨 또. 아씨. 하, 나이씨. 야, 비구슴 좋냐? 비구슴? 들어가, 들어가. 훔쳐보자. 나왔어? 훔쳐보자. 아, 뭐야 얘. 어? 뭔지 알았어 이제.
Over here! Over here!
야야야야.
빨리 들어가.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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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뭐 영화 보러 간다고? 뭐 혼자서 밤에 영화 보러 가는 거야?
Come here. Hey! Over here. Come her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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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 here. Hey! Over here. Come here. Over here.
야야야야, 씨. 뭐야, 너 왜 여기 있어? 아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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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와, 씨. 하.